해체한 밴드를 부활시킬 정도로 대단한 곡이 있다. 윤도현밴드 YB 하면 대한민국에 모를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하면서 대단한 실력을 지녔는데, 당시 와이비의 멤버들은 오 년간 활동하며 본인들을 알리려고 노력했으나 원했던 만큼 성적이 나오질 않고 멤버 간 음악적 견해로 여러가지 의견 충돌이 생겨서 각자의 길을 가기로 하며 극장에서 마지막으로 해체 공연을 하고 무대에서 내려오게 됐는데, 생각지도 못한 이변이 생겼다. 오래전 발매했던 곡이 갑자기 역주행을 하게 되어 기획사 사장님의 간곡한 설득 끝에 다시 가요계에 돌아오게 됐는데, 멤버가 기타리스트 한 명만 바뀌며 지금 우리가 아는 그 와이비로 자리를 잡게 되었다. 원래 이 곡은 윤도현이 데뷔 전곡 김광석이 그의 재능을 알아보고 단독 공연의 기회를 주며 그를 아꼈는데, 그래서인지 김광석의 영향을 받아 포크송 같은 곡이었으나 새롭게 리메이크를 해서 지금의 곡으로 탄생했다. 해체한 밴드를 부활시킨 이 레전드 곡은
먼 산 언저리마다 너를 남기고 돌아서는 같이 가자 하지 못했나.
와이비의 너를 보내고이다.